오늘 또 홀로 탈출을 꿈꾸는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먼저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하시면 실시간 사연자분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각자 피치 못할 저마다의 사연을 안고 이별, 사별의 외롭고 쓸쓸한 황혼길에 짝을 찾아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사연자분은 경기 용인에 둥지를 둔 육십이 년생 여성분입니다. 이분의 인생 스토리를 잘 들어보시고 사연자분과 잘 맞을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면 천백삼십삼 번이라고 말씀하시고 본인의 자세한 소개서와 사진 등을 문자로 주시면 순차적으로 연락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사연자분은 이혼 삼십육 년이라는 긴 세월 아픔과 외로움을 잘 극복하신 이분은 사선을 넘어 탈북을 하시고 중국에서 어쩔 수 없이 또 살기 위해서 또 한 번의 결혼 아닌 남자를 만나 살다가 한국으로 정착하여 이제는 적응도 잘 하시고 조금은 여유를 찾아서 남은 인생 좋은 남성분을 만나면 정말 행복하게 살고 싶고 전국 어디라도 좋은 분만 계시면은 가고 싶다는 오늘의 사연자분을 지금부터 만나보겠습니다.
용인 처인구요.
아, 용인.
네.
아, 뭐 용인에는 오래 사셨어요?
용인에 쭉 와서 살았죠.
아, 쭉. 그러니까는 이제 우리 여사님도 이, 이북에서 그 탈북하셔가지고, 어, 그래서 용인에 이제 그, 거기서 이제 정착을 하셨습니까?
네. 네네네. 네.
아, 그래요. 거기서 몇 년 되셨어요? 나오신 지는? 북한에서 나오신 지는?
십일 년 일월에 나왔어요.
아, 십일 년 일월, 한 십, 한 삼, 사 년 되셨네요.
그쵸.
아, 그래요. 이제 적응 잘 했습니까?
<laughs> 그런 대로 네.
아, 음, 그래요. 우리 여사님은 지금 뭐 하시는 일이 있어요?
네. 어 저 그 일을 했어요. 그 차단기 조립이라는 거 아세요?
어, 차단기 조립.
네네네.
예, 우리 그 가정마다 이렇게 차단기 있잖아요.
네네네네.
아, 그거 조립하는, 조립하는 그 회사에 다니셨, 다니셨다고요?
네. 예.
어, 지금도 다니세요?
지금도 다녀요. 근데 일이 없으니까 그죠. 있을 때 있고 없을 때 있으니까 그죠. 나이 있으니까 왔다 갔다 하는 거죠.
어, 그렇구나.
네.
어, 그래. 우리 여사님은 몇 년생이세요?
육십이 년생.
아, 육십이 년생. 예, 아이고, 꽃띠입니다.
<laughs> 그래도 이런 일을 하시는 거 보니 너무 고마워요, 솔직히.
음, 음. 아, 그래요. 그래서 좋은 짝을 찾아 드려보겠습니다.
네.
어, 그리고 우리 여사님은 이혼 사별 중에 어디에 해당되세요?
어, 북한에서 이혼하고 왔으니까.
아, 북한에서 이혼하고 오셨다.
네네.
아, 이혼하신 지는 어, 꽤 되시겠다, 그죠? 중국에 또 이렇게 머물다 오셔서.
팔십구 년도에 이혼했어요.
예?
팔십구 년도.
아, 팔십구 년도에.
네.
그러면 뭐 결혼해가지고, 아, 둘 놓자마자 막 이혼해버렸어요?
아니에요. 그거 하나 놓고 얘는 중국에서 나와서 데려온 애예요.
아, 중국에서. 아, 그렇구나.
네.
예, 예, 그래요. 아, 중국에서 와서 또 결혼했어요?
우리는 다 팔려갔잖아요.
아, 팔려가서 거기서 사시다가, 아, 그, 뭐, 왜, 왜 이렇게 중국에서 나오게 됐어요?
네. 아니 거기서 한국 소리가 났는데 그것도 또 하도 사기들이 많으니까 뭐 어떤 사람은 어 한, 한국으로 간다 해놓고 또 저쪽 북한으로 보내는 게 있다 이런 말 들으니까 생각은 이미 전에 했는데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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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다가 이제 시- 식당에 이제 더 그 집에서 도망을 쳐서 식당에 일을 나왔댔거든요.
음,
심양에.
아, 그러셨구나.
심양에 네.
음, 그래, 참 고생 많으셨다, 그죠?
그, <laughs> 그 거기서 주방장이 이제 소개를 해서 보내서 왔어요.
어, 그래가지고, 그래, 어, 그래도 딸을 하나 데리고, 그 중국에서 낳은 딸을 데리고 오셨다, 그죠?
어, 다음 해 데려왔어요, 내가.
어, 그렇구나. 그러면 중국에 하고는 정리가 완전히 되었습니까?
아이고, 저 정리된 지도 오래돼요.
아, 그러셨고. 그래. 이제, 이제 뭐, 정착도 잘 하시고 해서 이제 좋은 짝을 한번 이제 찾아보시려고 저한테 전화하신 거잖아요.
네네.
예, 그러면 같이 한번 찾아보도록 합시다.
<laughs> 고맙습니다.
예, 예, 그래요. 어, 우리 여사님, 어, 뭐, 신체 조건은 좀 어떻게 되어요?
아, 저는 지금 현재 백오십팔에 오십육 킬로그램인가?
백오십팔, 어, 오십팔에 오십육 킬로그램.
예.
어, 뭐, 건강은 하시죠?
오십오, 오지, 저, 음, 오십오 킬로그램, 오십육 킬로그램 맞겠다. 그렇게 돼.
어, 그래.
응.
건강은, 건강은 하시죠?
아이고, 건강해요. 옥금씨하고 물어봐요.
어, 어, 그러시구나.
같이 그게 다니는 것도 있네. 네.
그래. 어, 자녀는 이제, 어, 북한에서 결혼해가지고 하나 놓고, 그게 이제 놓고 중국으로 와서 중국 와서 딸을 하나 낳아서 그 딸을 데리고 지금 한국에 정착을 하셨다.
내려와.
그죠?
저는 북한에 돈 보낼 일도 없어요.
아, 그래요. 예.
네.
아, 그래가지고 딸을 이제 데리고 이제 정착을 하신다. 그죠? 한국에.
네.
예, 그래요. 우리 여사님은 뭐 반찬 같은 거는 잘하세요?
저는 중식을 잘해요.
중식을.
중식, 중식.
아, 중식.
네.
아, 그 중국에는 중식이 그 잘, 잘 하잖아요. 그죠?
맞죠?
어, 그래요.
예.
우리 여사님은 그러면은 어, 뭐 종교가 따로 있나요?
네. 없어요.
어, 종교 없으시고, 어, 상대 남성의 종교는 뭐 특별히 이렇게 되고 안 되고가 있어요?
네. 나는 강요하는 건 싫어요.
어, 그래. 뭐 이단이나 맹신 또 이제 자기 종교는 상대 종교는 존중하지만, 어, 강요는 하지 마라.
네. 네네.
어, 내가 어, 좋으면 다닐 것이고, 어, 내가 싫으면 그냥 나를 놔비둬라.
네. 네.
<laughs> 아, 이거죠. 그래요. 어, 그리고 우리 손님은 뭐 음주나 흡연 같은 건 하세요?
아, 그런 건 전혀 없어요.
어, 음주도 안 하세요?
안 해요, 그런 거.
오, 그러시구나.
전혀.
어, 그래요. 그러면 우리 그 본인이 본인이 외모를 말씀한다는 건 상당히 참 그 쑥스러운 일인데, 그 남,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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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남북녀라고, 어, 이렇게 북에는 그 미녀들이 많다는데 맞습니까?
음, 아니, 왜 거예요? 솔직히 이야기해야지. 네. <laughs>
본인도 거기에 속하는가요?
저도 그저 잘생기진 못해도 그저 그런 대로 뭐 이쁘단 소리는 듣죠 뭐.
음. 어, 이쁘다, 하- 이쁘다는 소리 듣는다. 아이고, 그러면 뭐 됐습니다.
뭐 사진 하나 보내줄까요?
예, 나중에 보내주셔야 됩니다. 아, 예, 그리고, 어, 우리 여사님 성격과 성향은 좀 어때요?
네. 저는 좀, 좀 뭐랄까, 예, 잘 웃, 웃어 넘 웃어 사, 웃으며 사는 성격이에요.
아, 좀 이렇게 쾌활하시다.
네.
아, 쾌활하시고, 어, 성격이 좀 무난하시다. 이 말씀입니까?
네네.
아, 그래요. 그래, 우리 여사님은, 어, 스- 그, 지금 주거 형태는 지금 어떻게 되어 있어요?
주거 형태는 여기 저 뭐야 국민임대 와서 살고 있.
아, 국민임대 사시고, 그러면은 이렇게 아까 회사를 쭉 다녔다는데, 뭐, 한 달에 생활하는 거는 뭐 괜찮아요?
네. 네. 어, 괜찮아요.
뭐, 비도, 없- 비도, 비도 없고, 어, 비도 없고, 그냥, 어, 그냥 벌어가지고, 뭐 저축도 하시고, 이렇게 사시는 데는 전혀 지장도 없고, 딸도 대학 다닌다면서요?
그런 건 없어요. 전혀 없어요. 그런 거는. 네. 그렇죠.
어, 딸도 이렇게 공부시키고 이런 데는 지장이 없다.
없어요.
아, 그래요.
걔는 장학금을 받고 살기 때문에 괜찮아요.
우리, 어, 장학금까지, 어, 공부를 잘하나 봐요.
네, 그런 대로 조금 해요. 뭐 잘하
어, 그래, 다행이다. 그래도 공부를 잘하고.
중학교 때부터 장학금 타면서 매달 십만 원 타고 살았어요.
어, 어, 그러구나.
네.
그래, 그러면 상대 남성의 경제력은 보시나요?
그 정도게 맞다나 영오기보다야 그래도 조금 있는 게 낫겠죠. 안 그래요, 솔직히?
어, 그래, 뭐, 집도 한 칸 있으면 좋고, 집도 한 칸 있어야 되고, 그리고 좀 이렇게 좀 넉넉하시고 따뜻하게 품어줄 사람.
네. 음.
어, 음, 그리고 딸이 한 분 계시는데, 그 딸도 내 자식처럼 따뜻하게 품어줄 수 있는 그런 분이었으면 좋겠지요.
아이, 그 당. 어. 네네. 네. 아유, 당연하죠.
예, 그랬으면은 우리 여사님도 그 잘 하실 거 아닙니까? 그죠?
맞습니다.
예, 그래요. 그래, 뭐 참 이렇게 든든한 울타리가 되어줄 그런 남자분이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저도 생각이 되어지네요.
<laughs>
아, 그래. 그런 분을 한번 꼭 한번 어, 찾아봐 드리겠습니다.
음 고맙습니다.
어, 그리고 어, 우리 그 재혼도 이 열어놓고 계시나요?
네.
어, 그래 뭐 쭉 이렇게 지금 사귀어 보다가 아, 이 사람 진짜 괜찮다.
예.
아, 내가 진짜 편안하게 옆자리 가서 누울 수 있는 정도의 참 그 편안함이 있으면 어, 재혼도 열어놓고 계신다 이 말씀이죠. 여보세요?
네.
예. 재혼도 열어놓고 계신다 이 말씀이죠.
네.
어, 그래요. 그래. 어, 마지막으로 이렇게 참 어려운 굽이굽이 고비고비 넘기셔가지고 이 한국까지 와서 에, 정착을 하셔가지고 에, 마- 어, 먹고 산다고 이렇게 열심히 사시다가 이제 정말 어, 참 저물어가는 인생길에 좋은 남성을 만나면 어떻게 하면 살아보고 싶어요?
네. 그저 나는 음 둘이 그저 마음이 맞아서 예.
예.
그러면 예를 들어 저는 이제 중국에서 십 년 살면서 촌에서 농사도 하고 이렇게 예 살아봤거든요.
네. 어, 예, 예.
어 북에서는 저는 아파트에서 살았어요.
아, 그러시구나. 잘 살았는가 봐, 북에서는.
예. 그러다 보니까 중국에서 십 년 그런 자연인처럼 살다 보니까
어, 예, 예.
그 뭐 이런 산에 가도 뭐 어려운 거는 있을 것 같지 않아요.
어, 그래, 먼저 뭐 시골도 요즘은 뭐 여자, 여성분들이 일을 많이 하고 이런 건 없습니다. 우리나라는.
그러니깐요. 그 있고 한데
예, 뭐, 어, 시골도 어, 경제적으로 넉넉하신 분들이 참 많습니다.
네. 음.
어, 그래, 뭐, 그 뭐 시골도 참 좋으신 분이면은 갈 수가 있다. 이 말씀입니까?
네. 근데 나는 술 먹고 담배 피우는 사람은 전혀 싫어요.
예. 어, 그래. 그것도, 어, 뭐 술 먹고 담배 피우는 거는 절대로 안 된다.
네.
어, 그래.
<laughs>
그렇게 해야 이제 술도 안 드시고 담배도 안 피우신 분들만 우리 여사님을 이제 전화번호를 달라 할 겁니다.
네. 네. 네.
이제 저도 이제 담배 피우고 술 먹는다 그러면은 연결 안 할 겁니다. <laughs> 음, 그래 뭐 여보세요?
싫어요. 음. 네.
어, 그래 뭐 술은 뭐 한두 잔.
음.
요즘 술 많이 하는 사람 없어요.
그건 괜찮은데 근데 솔직히 저 뭐야 남자들이 그렇게 소 키우는 게 많대요.
음, 음. 아, 소를
예 속이는 게 많대요, 우리 북한 사람.
아, 아, 속이는 게 아, 아이 그거예요.
네. 먹는다 하면
그거야 뭐, 그 바로 알지. 어,
그렇게 맨 처음에는 술 안 먹는데요. 그러다가 이제 좀 살아보면 술 정신없이 완전히 온몸이 다 지 좀 안 뭐 그렇게 지나치게 먹는 줄도 모른대요.
어, 어. 아이고, 그래 되면 버려버려야지.
그 말이 그 말이.
어, 그래, 그래. 니 요즘, 요즘 우리나라 사람들이 그렇게 옛날처럼 술을 많이 먹고 이러지, 이런 사람들이 거의 없습니다.
근데 그런 사람들이 참 난 이해가 안 가요. 지금 시대가 어떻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어쩌다가, 정말 어쩌다가 한두 사람 있을까 말까지 전부 다 건강 생각해서, 어, 전부 다 그 건강 생각해가지고 진짜 그냥 뭐 반주로 기분 좋을 때 한두 잔 이렇게 하시지.
그쵸.
그렇게, 예, 생각 없이 그 술을 드시는 분들은 거의 없습니다.
건강에도 좋
예, 그렇게 해서 어, 그런 분이면은 어, 어디라도 가서 열심히 어, 살 수가 있다 이 말씀이죠. 예.
저는요 솔직히 중국에서 오리, 닭이, 염소 다 키워봤어요.
아, 그러시구나. 그래.
네.
요- 요즘은 그 염소 키우시는 분들이 금소라 그래. 금소, 금염, 금소. 예, 염소, 염소 값이 원체 비싸가지고.
어 난 이백 마리나 있었어요.
아, 그러셨구나. 그래. 이제는 뭐 농사 짓는 것도 좋지만은 이제는 좀 이렇게 편안하신 분을 만나서 예, 편안하게 이렇게 여생을 보냈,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그쵸 뭐 그럼.
저 개인적으로 꼭 그렇게 되었으면은 어, 합니다.
맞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끝까지 우리 참 진솔한 말씀 감사드리고.